너, 너 기가 인터넷이냐, 우지야?
오 기가래, 우리 오 기가.
반갑다.
반갑다, 친구들아!
반갑다롱.
어머!
어, 어.
뭐야, 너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?
교야.
왜?
너 그런 말 하면 어떡해.
이게 원본이야, 얘들아. 반갑다, 친구들아가 원본임.
어머, 어떡하면 좋아.
교야, 나 너랑 안 놀래.
갑자기. 반갑노!
교호가 예민하다는 게 뭔 소리야?
표현 좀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어.
그래, 넌 조심해야지.
음.
우린 할 수 있어도 넌 조심해야지.
이거 한번 맞춰봐.
뭐?
뭘 맞춰?
진짜 개웃겨.
또 이상한 거 들고 왔겠지?
아, 이게 넌센스, 넌센스.
아, 벌써 별로야.
벌써 싫어.
해볼게.
아.
<laughs> 얘들아, 주식을 몰래 하는 사람을 뭐라 할까요? 다, 정답은 시크릿 쭈쭈.
교호야, 아까 얘랑 안 논다 그랬지? 어, 나도 한 표, 나도 같이 좀 껴주라.
<laughs> Good, good.
이 씨발.
어때, 어때? 웃어, 웃겼잖아, 솔직히.
아니, 안 웃겼는데?
그래?
어디서부터 노잼이었냐면은, 이거 빨리 말할 생각에 싱글벙글을 하고 있을 때부터 노잼이었어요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다고.
<laughs>
진짜. 우리 오늘 그 다 하냐?
아,
그래서 언제 깔게, 씨발,
오늘.
그러게, 좆됐는데?
이넨스드는.
<clears throat> 금방 깔리던데? 십 분 만에 깔려.
그래?
예상 남은 시간 삼십 분.
그럼 어디 써 있어?
이게 깔면
깔면 뜨잖아요. 인터넷 속도
여기 있다.
뜨잖아.
예상 남은 시간 한 시간 오십칠 분.
비례해서.
와, 개쓰레기네, 인터넷.
<laughs>
와, 컴퓨터 바꿨다고 바로 비난하는 것 보소.
근데 컴퓨터 바꾸면 뭐해?
아니, 난 사...
쓰레기인데.
아, 쓰레기 아닌데?
야야, 파일럿이 쓰레기라 그래야지.
왜 쓰레기인데?
컴퓨터는 죄가 없어.
아, 그런 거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컴퓨터는 죄 없어.
야!
그러네. 새컴 깔, 아, 새컴 사가지고 고클린 깔고 있는데. 아, 근데 우리 집 인터넷 쓰레기야. 가끔씩 방송도 끊겨. 인터넷 다 써가지고.
정해져 있어?
인터넷 양이 정해져 있지.
데이터야, 무슨? 아, 진짜?
정해져 있기는 해. 너, 너 기가 인터넷이냐, 우지야?
몰라, 뭔지. 나 에스케이티인데?
에이, 씨발. 내가 뭘 물어보냐.
근데 기가겠지?
이 개새끼야, 통신사 물어본 게 아니라.
요즘 다. <laughs>
아, 그럼 뭔데? 기야? 아, 기가? 기야.
기아는 씨발 차고. 기하다, 진짜. 기해, 이 새끼야.
아니, 그럼 뭔데? 달라? 인터넷은?
아니, 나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, 미친놈아. 네가 인터넷 못 쓰는지 내가 나한테 물어봐.
근데 웬만하면 기가지 않나?
아, 진짜 머리 아파, 씨.
아니, 유선이야, 유선. 벽, 벽에서 선 나온, 선 연결해서 하는데.
어, 저, <coughs> 음.
아, 나 우, 나 우지가 너무 좋아.
이 새끼 일부러 일어나, 진짜. 나 염병
아니,
아, 일부러
찌르려고?
<clears throat> 아니, 나 진짜 그 에스케이티밖에 몰라.
아니라니까?
속도가요, 지금 보통 십 메가일 거예요.
응.
백 메가, 백 메가.
네. 네.
속도가 오백 메가인 것도 있고 일 기가바이트인 것도 있고 뭐 많게는 더 있어.
응. 응, 응.
근데 보통 기가 인터넷 하면 속도가 어떠겠어?
아, 몰라. 오 기가래, 우리 오 기가.
너 설마 파이브지를 오 기가로 읽은 거 아니지? 개 씨발 새끼야. 너 진짜 그럼 나 오늘 나 나간다 개새끼야. 여기 존노잼이라 나갈 거야. 나 진짜. 나 말리지 마. 나 나간다 진짜로 너.
아, 에바야!
너 씨발 확실해. 너 똑바로 말해. 너 설명 잘해야 될 거야 지금부터.
근데 우지 약간 그런 거 있어. 그 본인이 주인공이어야 되는 그런 게 있어.
주인공병.
어, 주인공병이 있어가지고 엘든링 때도 재미없는 거 막 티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탱커로 와 우지 에이스다 이러니까 또 그래? 이러면서 <laughs> 어, 희죽희죽거리면서.
희죽희죽거리면서 쳐웃는 거 씨발. 맞아, 기억났어.
<laughs> 아, 그냥, 그냥.
솔직해서 좋아. 어.
응.
<laughs>
투명하다 투명해.
<laughs>
아, 인정해, 인정해.
아, 뭐 인생은 자기가 주인공이니까 뭐 그럴 수 있지.
<clears throat> 그래.
저번에 나 울었을 때도 지가 주인공 아니니까 그러게 건강하지 그랬어 이지랄하고. <laughs> 아, 야물딱 졌다.
나만 답장해줬다,
상했던데.
그러니까 속상하다 속상해.
보야.
응.
그래, 우리 조금 더 이제 톡방에 좀 신경 좀 쓸까 그러면?
일단 일순
와, 둘만 신경 쓰면 돼.
와, 근데 제가 저런 말
번째는
진짜
하니까 좀
욱인데 진짜로.
어이가 없... 그래, 아니 진짜 우분 좀 어이가 없네.
지가 제일 답장 안 하면서
그니까.
금수 새끼.
아니 근데 저는 좀 이유가 있어요.
우리도 바빠.
제 아예 바쁜 게 아니야.
이유?
아 그게 아니고
뭐 우리는 뭐 백수 새끼인 줄 알아.
우리도 일해.
여러분들은 그 전에 막 톡 하시잖아요.
아닌데요? 저희도 비싼데요?
그 전에도 안 하잖아요.
일하고 있을 때는 못 하죠 많이.
아, 저희도 일하고 있을 땐
그러다 보니까
그 우린 뭔데요?
못해요. 일 안 하고 있을 때 한다니까요.
뭐 우리는 일 안 하냐고.
저희도 안.
우리가 무슨 감정 쓰레기통이야?
근데 가게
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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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
왜?
왜?
내가 방금 뷰 채팅방 보고 있었거든?
음.
응.
어.
그 뷰 시청자분이 우리도 보여달라 그러는데 이 새끼 뭐라 했는지 알아?
뭐래?
나도 안 보고 있어. 별로 안 궁금한데 이러는데. 저, 저게 씨발놈 아니에요 진짜로?
저 본다고요.
야, 야 채팅창 막 올려 영차 이러고 있다 씨발.
전 봤어요, 여러분. 전 사진 봤다고요.
어허. 아니 너네 너네들끼리만 논 거니까 이제 괜히 저 저런 거 보면은 이제 아 서운하다 소외감 느껴지네.
아, 네가 소외감을 느끼니까.
어, 어, 그러니까 일부러 안 본 거지.
언제 갈 거냐고 막 말 안 했나?
응.
어, 겐톡을 했어, 겐톡.
아, 그래?
어? 씨발 겐토 그래?
교원은 몰라.
아, 몰랐구나.
그럼 겐톡을 하지. 그럼 우리끼리 날 약속 그 시간 정하는데.
보여야 이건 인정한다.
아니 인정 인정 이건 인정이잖아.
보여야 이건 인정한다.
어.
씨발 이건 아니죠.
아, 자꾸 자꾸 사람들이 자꾸 뷰 빼고 노니. <laughs>
와, 이 새끼들 이거 이거는 이거는 서운할 만하네. 뭐야 씨발.
그럼요.
<laughs> 울지 마, 미안해.
뷰야 말로 해, 말로.
우리 쇼핑 갈까?
화장실
<laughs>
너 봐봐. 내가 서운하다고 하면 이지랄 하는데 내가 티 안 내려고 말 안 한
갔다 오.
아, 진짜
거잖아.
그러니까 개새끼들 이거 니들이 개새끼긴 해.
서운했어? 그럼 너도 <laughs> 아니다, 이거 하지 말자.
뭐?
뭐 너도 만팔 찍던가?
아야, 어떻게 알았어?
와, 그런 말 하냐, 우지야. 그것도 나쁘다.
나 아니 말 안 했어, 말 안 했어.
하는 거랑 다름없는 거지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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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안 했어, 말 안 했어.
나쁘다, 진짜. 난 그런 생각 한 적 없다.